고1 25년 10월 30번 같이 한번 보자. Workbook 뭐에서 while convenience 뭐뭐인 반면에 편리함과 and technology 기술이 are crucial 중대한이지. 중요한 반면에 중요하지만 they는 누구야? 앞에 있는 얘네. 그 편리함과 기술이라는 것은 are not the only factors 뭐뭐가 아닙니다. 그 유일한 요소가 아닙니다. 뭐 하는 유일한 요소? Driving에서 분사로 앞에 있는 factors 꾸며주는 게 되겠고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are 생략인 게 되겠지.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는 뒤에 ing나 pp 혹은 형용사 나와 있을 때 생략 가능. 왜? 얘네 없어도 앞에 있는 선행사 이렇게 꾸밀 수 있잖아. 형용사가 되니까. Driving Gen Z's financial decisions. 그치? 뭐, 아, General Z, Z 세대네. Z, <laughs> Gen Z가 아니라 General Z의, 그치? Z 세대의 재정상 결정을 이끄는 유일한 요소는 아니래. 편리함과 기술이. This generation, 이 세대는 is incredibly, 그치? 뭐 매우 values driven, 가치 지향적이래. Incredibly, 그치? 놀라울 정도로, 그치? 놀라울 정도로니까 뭐야? 매우. 이걸 간단하게 하면 그냥 very, very values driven입니다. 가치 지향적이고 그리고 그들은 원합니다. To bank, 그지? 뭐 하는 거? Bank 하는 거, 거래하는 거 with institutions, 기관과 bank가 거래하다로 축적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선 거래하다. 거래하는 것을 원합니다. Want 동사 뒤에 to부정사니까 명사적 용법으로 목적어로 쓰인 거지. Bank with institutions 기관들과 거래하는 건데 어떤 기관들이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복수니까 복수동사 와야지. 들어맞는, 부합하는, 그들의 개인적 믿음과 가치, 개인적 신념과 가치에 부합하는, 들어맞는 그런 기관과 bank with 거래하다, 뭐뭐와 거래하다, 거래하는 것을 원합니다. Transparency 투명성은, transparency 투명성 is vital. 아까 crucial이었는데 이제 vital로 바뀌었지. 매우 중요합니다. General Z는 Z세대는 is skeptical 굉장히 회의적이래. 뭐에? Of large corporations and institutions 거대 기업과 그리고 기관에 있어서 매우 회의적이라고, 좋지 않다고. That 어떤 corporations와 기관들에 대해서 that 주격 관계대명사고 당연히 앞에 복수니까 복수동사 lack 온 거지. S 붙으면 안 돼. 부족한 accountability. accountability 하면은 뭐? 책무성이지, 책무성. 책임성, 책임 소재성. 우리가 이거 전부 다 책임지겠다는 책무성이 부족한 대규모의 기업과 기관에 회의적이다.
책무성이 목적어. They have grown up. 그들은 <clears throat> 현재까지 grown up 했습니다. 자라왔다라는 거지. 시제뭐고 현재 완료니까 현재까지 그렇게 자란 거야. 어디에서? In a world. 세상에서. 어떤 세상에서 자라왔냐면 where하고 a world 꾸며주는 관계부사지. 장소의 관계부사 되겠고 관계부사 뒤에는 항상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Information이 정보가 is freely available. 자유롭게 부사지 이용 가능한 그러한 세상에서 자라왔고 그리고 그들은 두 번째 문장 expect 기대합니다. Complete transparency 완전한 투명성을 기대한다고. 뭐로부터? The brands 그 브랜드들로부터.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기업이나 뭐 그 기관들이지. They support 그들이 지지하는 그들이 지지하고 있는 그 브랜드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문장이지. 브랜드들로부터 투명성, 완전한 투명성을 기대한다고. Banks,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은행들은 반드시 명확하게 communicate 뭐 해야 됩니다. 전달해야 된다. 뭐를? 요금을. 그 다음에 terms, 그 다음에 뭐 그 뭐라고 하지? 계약 방식. 그리고 conditions 뭐 조항. 그러니까 굳이 얘기하면 약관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조항들이 될 수 있고 똑같은 말들이야. Fees 뭐 수수료, 경제용어로 바꾸면 수수료, 약관, 조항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것을 전달해야만 한대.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how 어떻게 의문사 they handle 다루는지 customers data 즉 고객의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어떻게 처리하는지 뿐만 아니라 여기가 그래서 A가 되겠고 B가 앞으로 가 있는 거지. B 전체가 B 전체가 A 되겠지. 그래서 B as well as A가 되는 거. A뿐만 아니라 어이? A뿐만 아니라 B 역시 이렇게. Moreover 게다가 올라가서 게다가 ethical banking practices 윤리적인 은행 업무들은 관행 업무들은 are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다고 than ever 이제껏보다. 이제껏보다 무슨 말이야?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하다고. 윤리 경영이 중요하다는 거지. General Z, 그치? Z세대는 cares about, 그치? 뭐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경 쓰고 있습니다. The environment, social justice, and the ethical implications of their financial decisions. 환경과 사회 정의, 그리고 자신들의 뭐야, 재정 결정에 대한 윤리적 함의, 함축, 함의, 함축되는데 함의가 무슨 말이야? 그들의 자산을 가지고 어떤 결정을 했을 때 이게 윤리적으로 올바른 일이다라는 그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지. They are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그들은 뭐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 General Z들은 are interested in sustainable investing. 지속 가능한 투자에 관심이 있다고. 어떤 지속 가능 그리고 뭐야, 지속 가능한 투자 그리고 supporting businesses 지지하는 것. 자, 첫 번째 목적어 1번이고 사업을 지지하는 것에 관심이 있대. 목적어 2번. 어떤 사업을 지지하는 거냐면 that하고 역시 또 주격 관계대명사 businesses니까 복수니까 뒤에도 복수동사지. 선행사가 복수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도 복수형이 되는 거고 동사도 복수동사. 그들의 가치에 부합하는, 들어맞는 그런 기업을 지지하는 것. 그리고 목적어 2번이지. ensuring 목적어 3번이지. 확신하는 것. that 접속사 이하를 확신하는 것. ensure 확신하다란 동사로서 뒤에 that 이하가 목적절 되겠지. 그들의 돈이 is not being. 자 보자. be being pp에서 우리가 be동사 플러스 pp 하면 수동태잖아. 여기서 진행형이 되면 진행형은 동사를 뭘로 바꾸는 거야? 동사 원형에 ing로 바꾸고 앞에 be동사 있는 거잖아. 그래서 be 요거 합쳐져서 being pp. 그게 be being pp가 되는 거지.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애야? 진행형 수동태다. 시제는 현재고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고 형태는 수동태로 쓰인 거. be being pp. 해석은 그냥 수동태로 해석하면 돼. 진행 느낌 나게 수동태로 해석하면 되고 해석 가지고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작문할 때 좀 조심해야 돼. be being pp로 쓰였다는 거. 그들의 돈이 is not being used 사용되어지고 있는 중이 아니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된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Be used to 동사원형 fund harmful practices 그지? 뭐 하는 자금을 대는 것에. to부정사니까 동사로서 기능이 있어서 뒤에 harmful practices 목적어지. 유해한, 그지? 해로운 그런 관행들의 자금을 대는 것에 사용되어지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 요 세 가지에 뭐한다? 관심이 있습니다. 관심이 있는 세 가지가 누구? Sustainable investing 할 수 있어야 되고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지속 가능한 투자해야 되고 supporting businesses 내가 그 기업을 지원하고 있는 거야 되고 어떤 기업? 내 가치에 들어맞는 기업. 그리고 보장하는 것이 있어야 돼. 그들의 돈이 잘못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장하는 거, 확실히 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고.
Banks 은행들은 that 어떤 은행들이야? 당연히 복수 주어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이후에 복수 동사. 제공하는 은행 socially responsible investment 사회적 책임 가능한 투자 opportunities 기회를 제공하고 그리고 are committed 여기도 동사 2번이지. 비동사로 쓰였고 동사 1번, 동사 2번이지. 누구 주격 관계 대명사 아직 안 끝났어. Are committed to 그치? Be committed to 뭐뭐에 전념하다가 되는 거야. 이 to는 전치사 to야. to 분사가 아니라. 그래서 environmental sustainability 환경적 지속 가능성에 전념하고 있는, 그러니까 환경도 열심히 잘 신경 쓰고 있는 그러한 은행들이 will attract 끌 것입니다. General Z's attention Z세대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정도까지 마무리하고 31번으로 가보자.